やめてもらえますか。やめてもらえますか。やめてもらえますか。やめてもらえますか。やめてもらえますか。
やめてもらえますか? 여기서 여러분들 요게 보여야 되죠? てもらう가 보여야 되죠. 우리 하테나일본어 일 권에서 제가 알려드렸죠? てもらう, 연결형의 もらう. 뭐뭐 해서 받는 거. 받는 사람 입장에서 표현하는 거죠. やめる와 만났네요. 그만, 그만두다 만났어요. 그러니까 그만하는 거를 내가 받는 거야. 그만하는 걸 받는 거. 즉, 그만해 주, 그만해 달라는 거죠. 근데 もらう가 아니라 もらえる죠. もらえる. 여러분들 여기는 원래 てもらう에서 가능형 받다, 받을 수 있다. もらう에서 가능형 もらえる가 된 거죠. 거기에 정중형 존댓말로 바뀌어서 もらえますか라고 된 거죠. やめてもらえますか. 여러분들 직역을 하면은 가능형이니까 그만해 줄 수 있겠어요? 이게 맞는 거죠. 직역하면 もらう의 가능형이니까 받다에서 받을 수 있다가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적당히 이제 의역을 한 거죠. 어, 여기서 てもらう가 조금 왕초보들한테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 하테나일본어 교재 갖고 계신 분들은 아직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원포인트 일본어 거기서 てもらう 찾아가지고 한번 예문하고 많이 있으니까 강의 다 해놨으니까 참고해서, 어, 이해하는데 좀, 네, 도움이 되길 바랄게요.
やめてもらえますか。やめてもらえますか。やめてもらえますか。やめてもらえますか。やめてもらえますか。やめてもらえますか。